안녕하세요. 백수로 지내다가 얼마 전부터 대리운전 기사 일을 하고 있는 쌍화퉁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지난번 이 인 일 조 대리운전에 관한 후속 영상이고요. 잠깐 지난번 영상을 짧게 보고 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드디어 저희가 이 인 일 조 대리운전 종료를 했고요. 저희가 오늘 열네 시간 동안 그리고 총 아홉 콜을 뛰었는데 저희가 이 인 일 조로 대리운전을 해서 벌어들인 수익금은 바로 삼십만 육천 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인 일 조 영상을 촬영했던 날은 일요일 저녁이에요. 그래서 목요일이나 금요일, 토요일처럼 성수기가 아닌 일요일 한가한 시간에 이 인 일 조 대리운전을 영상으로 찍고 활동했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짧게 이 인 일 조 대리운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기사님 두 분이서 함께 대리운전을 하시는데, 첫 번째 기사님은 고객님 차량을 운전해서 목적지로 이동을 하고, 그리고 두 번째 기사님은 기사님이 운행하는 차량을 따라서 함께 이동을 해서 목적지에 도착하고, 그리고 기사님을 픽업하는 그런 절차예요. 그래서 기사님 두 분이서 함께 이제 이동을 하는 거고요. 그럼 바로 이 인 일 조 대리운전의 득과 실, 장점과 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장점은 기동성이 좋다는 거, 콜을 잡아서 빠른 시간 내에 이동할 수 있다는 기동성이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편리성, 이 인 일 조로 하다 보니까 승용차로 이동해서 고객님 있는 곳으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편리성이 있다는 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통 뚜벅이로 활동할 때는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전동휠로 이동을 하는데 그 과정 생략하고 같이 이 인 일 조로 이동하기 때문에 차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. 대리운전 이 인 일 조로 일도 해보고 그리고 영상도 찍고 나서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도 해봤어요. 함께 이 자료도 보시면서 조목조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운행 일자는 삼월 칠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을 했고요. 운행 콜수는 총 아홉 콜, 그리고 운행 시간은 열네 시간, 그리고 이날 매출은 삼십만 육천 원이에요. 이제 지출 항목을 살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 발생 육만 천이백 원, 그리고 보험료가 일 일치 삼천오백오십 원, 이건 일 알 계산을 했고요. 그리고 제가 로지 시스템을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. 이 또한 일 알 계산해서 천구백사십 원, 그리고 주유비는 경차 스파크라서 연비가 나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총 주유는 사만 원을 했고요. 그리고 톨게이트비 경차 혜택 받아서 삼천 원 지출을 했어요. 그래서 총 지출한 금액은 십만 구천육백구십 원이고요. 저희가 그날 매출이 삼십만 육천 원인데 삼십만 육천 원에서 십만 구천육백구십 원을 제외하니까 순이익이 십구만 육천삼백십 원이더라고요. 그런데 이 순이익 십구만 육천 원이라는 금액이 저 혼자 갖는 게 아니라 그날 함께 했던 기사님하고 절반을 나눠야 돼요. 그래서 그때 기사님하고 저랑 n분의 일을 하니까 일 인당 구만 팔천백오십오 원이더라고요. 사실 생각해보면 뚜벅이로 활동할 때보다 수입이 더 적은 것 같아요.
대리운전 이 인 일 조 일을 해보고 그날 벌었던 수입은 삼십만 육천 원인데 이것저것 지출 다 제외하고 나니까 일 인당 구만 팔천 원이라는 소득이 발생이 됐고요. 대리운전 이 인 일 조로 일을 하다 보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많더라고요. 일단 매출 대비 지출을 제외하면 개인 소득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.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세부적인 내용에서 이것저것 지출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일 인당 가져가는 금액은 많이 줄고요. 오늘 이렇게 이 인 일 조 대리운전 일을 통해서 느낀 점도 얘기해드리고, 그리고 매출에 따른 그리고 지출까지 제외하면 순수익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그래도 뭐 이 인 일 조에 대한 장점도 있다 보니까 어쩌다 한번, 자주는 아니겠지만 뭐 날씨가 안 좋을 때, 눈 올 때나 비 올 때, 추울 때, 뭐 그런 날에는 비교적 이제 활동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 보시고 대리운전 일이나 아니면 이 인 일 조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서 이렇게 잠깐 휴식 좀 취하다가 이따 저녁에 대리운전 일을 다시 한번 해보고 영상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